Cute. 내가 알던
아니 이걸 못 참기네.
아니, 티저는 원래 다 준대 멋있게 만든다니까. 티저는 원래 이렇게.
더 강해질 거야. 갑니다. 손을 높이 들고 좀 더 땀을 흘려가며 좀 더 볶아 부르는 사랑을 가득 담은 세구빔으로 크게 외쳐줄래.
음.
좀 더 아직 부족한 걸 좀 더 기쁘게 받아.
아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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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혀 아니에요.
아, 내 거다.
응?
세구님 덕분에 플레이리스트 하나 더 추가할 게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.
아, 기라노님 만원원 예쁘다.
감사합니다.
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That's nice. 아니, 아직 노래도 안 나왔는데 왜, 왜 지금 벌써.
창조주께서 애국가 이 절을.
얘네 어디까지 가, 어디까지 가. 다시 돌아와.